안녕하세요. 참가 번호 26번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쁘게 봐 주세요. 안될줄 알았는데요. 제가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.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. 주의 반응은요. 어, 저의 친구들이나 가족분들께서 전화도 해주시고 문자도 와주셨어요. 그래서 정말 너무 뿌듯했어요. 제가 데스티니 차일드를 좋아하거든요. 그 중에서 루즈마이브렛이라는 음악을 너무 너무 좋아합니다. 항상 뒤에서 지켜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저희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어, 뒤에서 저 지켜봐주느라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경쟁자들도 많고 진짜 실력도 탁월하신 분이 많으신데요. 그 중에서 제가 최 최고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음, 전 <laughs> 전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 저꼭 뽑아주시고요. 열심히 하는 모습, 진짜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